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인연과 시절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과의 만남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정해진 시기와 흐름 속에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느낀 적 있으실 것입니다. 인연은 마치 자연의 계절처럼 그때, 그때 필요한 순간에 우리 삶 속으로 스며드는 선물과도 같습니다. 오늘 저는 이 시간을 통해 인연을 만나는 데는 모두 올바른 시기가 있으며 그 시절에 만난 인연들이 우리 인생에 얼마나 큰 의미와 가치를 주는지에 대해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우리 주위의 모든 것은 때와 장소가 있습니다. 봄이면 꽃이 피고 가을이면 단풍이 드는 것처럼 우리의 인연도 정해진 시절에 맞춰 찾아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만나고 싶은 사람이나 중요한 인연은 우리가 준비되지 않은 시기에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바로 시절인연이라는 말처럼 말이죠. 인연을 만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자신의 내면을 가꾸고 성숙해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힘든 이별이나 실패 그리고 때로는 외로움도 모두 더 큰 인연을 맞이하기 위한 준비 과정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정돈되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가득 차 있을 때 비로소 그 인연이 찾아올 준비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부처님과 제자의 사례를 통해 인연과 시절에 대해 세 가지 이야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입니다. 한 제자가 오랜 시간 마음속 깊은 고민과 외로움에 시달리던 어느 날 결심을 하고 부처님을 찾아갔습니다. 그는 밤마다 잠 못 이루며 스스로에게 질문했습니다. 왜 나는 참된 인연을 만날 수 없는가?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마음의 짐이 풀리지 않고 외로움만이 내 발걸음을 무겁게 하는가? 그의 마음은 잦은 이별과 좌절, 그리고 수많은 실패의 기억들로 얼룩져 있었습니다. 부처님은 제자의 고뇌를 들으시고 조용한 미소와 함께 그를 따뜻하게 맞이하셨습니다. 부처님은 제자의 눈동자 속의 어둠과 혼란을 보시고 그에게 한 가지 깨달음을 전해주고자 하셨습니다. 자네, 오늘 나와 함께 산책을 나가보도록 하라. 제자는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부처님의 뒤를 따랐습니다. 두 사람은 한적한 길을 따라 걷다가 한적한 연못가에 도착했습니다. 연못은 한때 맑고 고요했던 모습이었으나 오랜 시간 동안 정체되어 흐르지 못한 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부처님은 잠시 연못을 바라보시더니 부드러운 음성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연못에 물이 고이면 그 물은 점차 탁해지고 생명의 기운을 잃게 된다. 물은 본래 흐르며 살아야 하듯이 인연 또한 흐르는 물과 같으니라. 만약 네 마음이 지금 정체되어 있다면 그곳에는 새로운 생명이 깃들 기회를 잃게 될 것이다. 부처님의 말에 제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조용히 연못을 응시했습니다. 그때 부처님은 손가락으로 연못 가장자리를 가리키며 계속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이 연못은 한때 청명하였으나 오랜 시간 동안 고여 있으면 먼지와 때가 쌓여 본래의 모습을 잃게 된다. 네 마음도 마찬가지다. 스스로 흐름을 멈추고 정체되어 있다면 그 속에는 더 이상 새로운 인연이 자라날 토양이 마련되지 않는다. 그러나 만약 네 마음을 깨끗이 하고 스스로 흐름을 만들어낸다면 마치 산에서 흘러내린 맑은 물이 연못에 스며들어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듯이 참된 인연이 너에게 찾아올 것이다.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듣는 동안 자신의 마음속 깊은 곳에 묻혀있던 수많은 상처와 아픔이 하나하나 떠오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동안 그는 잃어버린 사랑, 이해받지 못한 외로움, 그리고 실패로 인한 자책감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러나 부처님의 따뜻하고 자애로운 말씀이 그의 마음에 작은 불씨를 피워냈습니다. 내가 왜 인연을 만나지 못했는지 그 이유는 바로 내 마음이 스스로 정체되어 있었기 때문이요. 새로운 만남을 막는 것은 외부의 상황이 아니라 바로 나 자신이었소. 제자는 자신의 내면을 깊이 들여다보며 깨달음을 얻기 시작했습니다. 그 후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따라 매일 아침 마음을 비우고 묵상과 자기 성찰을 통해 내면을 가꾸기 시작했습니다. 점차 그의 마음은 정돈되었고 그는 잦은 자기 반성과 긍정적인 변화의 실천을 통해 스스로를 변화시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자는 우연히 마을 길목에서 오랜만에 웃으며 인사를 건네는 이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 그의 마음속에서는 부처님께서 전해주신 그 흐르는 물의 이미지를 떠올리며 자신도 모르게 따뜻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제자의 마음은 점차 가벼워지고 오랜 외로움과 좌절의 그림자는 서서히 사라졌습니다.
그러던 중 그는 뜻밖에도 진실된 인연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그 인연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그가 스스로 흐르는 마음의 상태를 만들어냄으로써 자연스럽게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한 제자가 부처님의 깨달음을 통해 자신의 내면을 정리하고 스스로 흐르는 물처럼 자유롭게 변모한 결과 결국 진정한 인연을 만나게 된 사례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인연은 단순한 우연의 산물이 아니라 우리 내면의 상태와 준비된 마음에서 비롯되는 법입니다. 우리가 마음의 정체를 벗어던지고 스스로 흐름을 만들어 나갈 때 진실되고 소중한 인연은 반드시 우리 곁에 다가오게 된다는 사실을 이 사례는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두 번째 사례입니다. 한 번은 또 다른 제자가 부처님께 다가가 인연에 대해 깊은 궁금증을 품고 질문하였습니다. 제자는 한참을 머뭇거리다 결국 부처님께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언제가 되어야 진정한 인연을 만날 수 있겠습니까? 제 마음은 늘 외로움과 허전함에 시달리는데 과연 그 고요한 순간은 언제 올지 모르겠습니다. 부처님은 제자의 눈을 바라보시며 고요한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그 미소 속에는 세월의 지혜와 무한한 자비가 담겨 있었고 제자는 그 모습을 보며 마음이 조금씩 놓이는 것을 느꼈습니다. 부처님은 잠시 침묵하신 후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씀하시기 시작했습니다. 인연은 정해진 시절에 찾아오는 법이니라. 자네가 어릴 적 기억하는가? 한때 자네와 함께 뛰놀던 친구가 있었으리라. 그 친구와의 만남은 우연처럼 보였으나 사실은 자네가 그 시절에 꼭 필요로 했던 인연이었노라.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에 잠시 눈을 감고 어린 시절의 기억을 더듬어 보았습니다. 햇살 가득한 운동장, 함께 웃고 울던 소중한 친구의 얼굴이 어렴풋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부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만약 자네가 아직 준비되지 않은 때에 그 친구와 만났더라면 서로의 성장을 도울 수 없었을 것이다. 인연은 우연이 아니라 정해진 시절에 맞춰 자라나는 나무와 같도다. 그 나무가 제대로 자라기 위해서는 알맞은 때와 조건이 필요하듯 인연 역시 자네가 내면적으로 준비되어 있을 때 찾아오는 법이니라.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자신의 지난 만남들을 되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어린 시절의 친구들과의 추억, 그리고 그 속에서 느꼈던 기쁨과 슬픔, 그 모든 경험들이 지금의 자신을 이루는 밑거름이 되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그때의 소중한 기억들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자신에게 꼭 필요한 성장의 자양분이었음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부처님, 제자가 다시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지금 느끼는 이 외로움과 갈증은 아직 제 마음이 충분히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인가요? 혹은 제가 지나온 만남들이 단지 제 길을 닦기 위한 과정이었나 봅니다. 부처님은 따뜻한 눈빛으로 제자를 바라보시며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래, 자네의 마음속에 자리한 그 갈증은 어쩌면 다가올 참된 인연을 맞이하기 위한 준비 과정이었을 뿐이다. 인연이란 때와 조건이 맞아야 피어나는 꽃과도 같다. 자네가 어린 시절 그 친구와의 만남을 통해 받은 가르침과 따스함이 자네의 마음을 키우게 하였듯이 앞으로 자네가 만날 인연들도 자네를 더욱 성숙하게 하고 인생의 풍요로움을 더해줄 것이다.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새기며 자신의 과거의 만남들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필연적인 것이었음을 깊이 깨달았습니다. 어린 시절의 친구와의 추억, 때로는 상처가 되었던 만남조차도 자네가 성장하는 데 큰 역할을 했다는 사실을 되새겼습니다. 그렇게 제자는 자신의 과거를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했고, 앞으로 다가올 새로운 인연에 대한 기대와 설렘도 조금씩 마음 한켠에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제자는 점차 자신의 내면이 더욱 성숙해짐을 느꼈습니다. 그 변화는 마치 봄이 오기 전 겨울의 긴 밤을 지나 따스한 햇살이 내려앉는 것과 같았습니다. 인연은 정해진 시절에 자네가 충분히 준비되었을 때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법이기에 제자는 더 이상 외로움에 허덕이지 않고 자신을 다듬으며 기다리기로 결심했습니다. 이후 제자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라 매일 자신을 성찰하고 마음을 열어가는 연습을 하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길을 걷던 중 한 인연이 찾아왔고 그 인연은 제자에게 깊은 위로와 새로운 시작의 기회를 선사하였습니다. 그때 제자는 깨달았습니다. 과거의 모든 만남들이 지금의 자네를 만든 귀중한 밑거름이었다는 것을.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인연도 정해진 시절에 자네가 준비된 상태에서 반드시 찾아올 것이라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부처님과 제자 사이에 오갔던 그 대화는 단순히 한순간의 지혜를 넘어서 인연이란 정해진 시절과 조건 속에서 스스로 준비된 자에게만 찾아온다는 깊은 진리를 담고 있었습니다.
제자는 그날의 말씀을 평생 잊지 않기로 마음속 깊이 새기며 매 순간 자신의 내면을 가꾸고 만남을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기로 다짐했습니다. 세 번째 사례입니다. 어느 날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이 모여있는 자리에서 인연이 언제 어떻게 찾아오는지에 대해 깊은 가르침을 주고자 하셨습니다. 그때 제자 중 한 명이 조심스레 손을 들고 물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인연이 언제 찾아오는지 또 그 신호는 무엇인지 알 수 있을까요? 부처님은 잠시 눈을 감으시더니 고요한 목소리로 말씀을 시작하셨습니다. 자네, 인연은 언제나 정해진 때에 찾아오는 법이다. 네 마음이 가벼워지고 오랜 고민과 걱정이 사라지는 순간, 그것이 바로 인연이 다가올 신호라네. 부처님의 말씀을 듣던 제자들은 잠시 침묵에 잠겼고 그 고요한 분위기 속에서 부처님의 눈빛은 마치 모든 진리를 담은 듯 깊고 자애로웠다. 부처님은 이어서 옛날 한 제자의 이야기를 들려주셨다. 옛날에 한 제자가 깊은 슬픔에 잠겨 있었도다. 그는 사랑하는 이의 상실과 자신의 실망으로 인해 마음이 무겁고 어둠에 잠긴 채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지. 어느 날 그 제자는 마치 운명이 이끄는 듯 홀로 깊은 산속으로 걸어 들어갔고 그곳에서 스스로의 내면을 바라보게 되었느니라. 그때 그의 마음 한구석에서부터 오랜 세월 감추어왔던 걱정과 근심이 서서히 풀리기 시작했고 그의 마음은 점점 가벼워졌다. 부처님은 잠시 말을 멈추고 제자들의 얼굴을 바라보며 계속하셨다. 바로 그 순간 그 제자는 예상치 못한 도움의 손길을 받았도다. 산길을 걷던 중 우연히 마주친 한 스승의 따뜻한 미소와 격려, 그리고 그 스승이 전해준 한마디의 지혜가 그의 마음을 크게 열어주었지. 그 제자는 그때 느꼈다. 이 길이 옳다는 직감을. 그 직감이 그를 완전히 변화시켜 놓았도다. 그 후 그 제자는 새로운 인연들을 만나며 점차 자신의 상처를 치유해갔고 그 인연들은 그의 인생을 근본적으로 바꾸어 놓았다. 부처님의 이야기를 들은 제자들은 각자의 마음속에 자신들의 기억과 경험을 떠올리기 시작했습니다. 누군가는 과거의 아픈 상처, 또 다른 누군가는 오랜 시간 동안 견뎌온 외로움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러자 부처님께서는 부드럽게 덧붙이셨다. 그러므로 인연이 찾아올 때 너희는 반드시 마음의 변화를 주의 깊게 살피고 준비된 자세로 그 인연을 맞이해야 한다. 만약 네 마음이 어둠과 근심에 잠겨 있다면 인연은 결코 그 자리에 머무르지 않는다. 오히려 내 내면이 밝고 평온해질 때, 그때 비로소 참된 인연이 너희에게 다가올 것이다. 제자들은 부처님의 이 말씀을 듣고 각자 고개를 끄덕이며 자신의 내면을 성찰하는 시간이 필요함을 깨달았습니다. 한 제자는 그동안 자신이 매일 반복해온 부정적인 생각과 걱정이 자신을 가두어 놓았음을 후회했고, 또 다른 제자는 마음의 무게를 덜어내기 위해 매일 명상에 집중하기로 다짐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실제 삶 속에서 체험할 수 있는 진리였다. 그날 이후 제자들은 평소보다 한층 더 자신의 내면을 돌아보며 마음을 가볍게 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채우기 위해 노력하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조용히 명상을 하고 하루 동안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따뜻한 미소와 친절을 베풀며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한 제자는 어느 날 자신도 모르게 마음속 깊은 평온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쌓였던 무거운 걱정들이 서서히 녹아내리고 오랜 고민의 그림자가 사라진 순간 그는 문득 자신의 발걸음이 한층 가벼워진 것을 느꼈습니다. 그때 우연히 길가에서 마주친 한 낯선 이와의 짧은 인사가 그의 인생에 큰 전환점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 인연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마음이 가벼워지는 순간에 찾아온 신호였던 것입니다. 그 후 그 제자는 인연의 소중함을 온전히 깨닫게 되었으며 앞으로 다가올 만남들을 언제나 감사하는 마음으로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에게 주어진 작은 변화 하나하나가 결국 큰 인연으로 이어지는 길이라는 사실을 경험하며 자신의 삶 속에서 지속적으로 내면을 다스리고 성장하는 법을 배워나갔습니다. 이처럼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전해주신 인연의 신호에 관한 가르침은 단순히 이론적인 설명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제자들의 삶 속에서 깊은 변화를 일으켰습니다. 부처님의 말씀은 그날 모인 제자들 모두에게 각자의 인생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고 자신을 성찰할 수 있는 귀중한 깨달음의 시간이 되었으며 그 깨달음을 통해 각자가 준비된 마음으로 참된 인연을 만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었습니다. 이 세 가지 사례를 통해 우리는 인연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정해진 시절에 준비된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 자연스럽게 찾아온다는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우리 각자는 각자의 길을 걸으며 수많은 인연을 만나게 됩니다. 그 인연들은 때로는 기쁨과 위로를 주고 때로는 아픔과 슬픔을 동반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모든 만남은 우리를 성장하게 하고 내면을 성숙하게 만드는 소중한 경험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지나간 인연에 대해 후회하거나 미련을 가지기보다는 그 모든 경험들이 오늘의 나를 만들어준 소중한 밑거름임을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또한 인연을 맞이하는 올바른 시기는 우리가 스스로를 돌보고 마음을 다스리는 시간과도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가 만약 내면의 혼란과 불안 속에 있다면 소중한 인연이 우리에게 다가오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마음의 평온과 자기 성찰을 통해 자신을 가꾸고 준비할 때 그 인연은 자연스럽게 우리 곁에 다가오게 됩니다. 인연이 찾아올 때 우리는 그 신호를 민감하게 포착할 수 있어야 합니다. 갑자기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오랜 고민이 사라지며 예상치 못한 도움이나 기회가 다가올 때 그것은 바로 올바른 시절에 필요한 인연이 우리에게 스며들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바로 우리 모두가 각자의 길을 걸으며 맞이하게 될 인연은 정해진 시절에 주어진 소중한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그 선물을 온전히 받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을 가꾸고 내면의 성장을 이루며 준비된 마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인연을 만나는 순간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그 인연을 통해 서로 성장하며 배워나간다면 우리의 삶은 한층 더 풍요롭고 의미 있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이나 인연에 관한 이야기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 각자의 인연과 시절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앞으로 다가올 만남을 더욱 소중하게 준비하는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하고 따뜻한 하루 보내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